안녕하세요. 매주 간편하고 빠르게 고민 중인 제품 모델과 할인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트북 구매를 고민하실 때 사용하실 용도와 목적에 따라 가격과 성능을 고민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노트북들 중에 가격 대비 가장 높은 성능과 만족감을 주었던 게이밍 노트북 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노트북 특성상 재고 부족으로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말씀드린 가격과 같거나 더 저렴하다면 구매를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티유에프 게이밍 에이 십육 모델입니다. 씨피유 라이젠 나인 칠천구백사십 에이치엑스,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이칠 킬로그램, 지피유 알티엑스 사천칠십 티지피가 무려 백사십 와트짜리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진 모델입니다. 이 정도면은 게임이 다 되는 정도가 아니라 고화질, 풀옵션으로 즐길 수 있는 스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만 그냥 즐기고 싶은 게 아니라 최적의 환경과 최고의 환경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조금 더 알기 쉽게 여행지로 비교해서 말씀드린다면 여행지의 로망인 영국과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서유럽이죠. 물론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유럽은 한 번쯤은 가봐야 될 곳처럼 그런 꿈 같은 곳이잖아요. 그런데 가격이 엄청 부담스럽습니다. 반면에 동남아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이라고 하기에는 아르바이트만 조금 해도 충분히 갈 수 있죠. 하지만 유럽은 이게 비행기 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정말 마음 딱 먹고 가야 되는데요. 가보면 영화에서만 보던 풍경을 보고 거기다 음식도 맛있고 또 공연도 볼 게 너무 많죠. 정말 스물네 시간이 모자르다고 느낄 정도인데요. 그만큼 비싼 돈을 준 만큼 후회가 없다는 이야기지요. 에이 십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소개해드린 가성비 노트북들 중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에 속하지만 다르게 보자면 에이 십육 모델도 가성비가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나가는 만큼 성능 또한 더 많이 올라가는데요. 라이젠 나인 끝판왕의 알티엑스 사천칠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천오십, 사천육십도 아닌 무려 사천칠십입니다. 성능이 정말 우수한데요. 캐주얼 게임, 온라인 게임, 스팀 게임 일단 설치하고 플레이하기 전에 게임의 옵션에 들어가서 그래픽 품질, 그 외 다른 모든 효과를 다 최상으로 설정으로 변경하고 실행해 주셔야 그 게임의 원작자가 의도했던 퍼포먼스와 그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 십육 모델로 말이지요. 아마 다들 공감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른 컴퓨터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컴퓨터들은 일단 게임을 하기 전에 옵션 가서 그래픽을 최하로 낮춰 설정해야지만 게임이 돌아갔는데요. 정말 현실감 없이 재미가 반감돼서 게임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에이 십육은 그림자, 광원 효과, 텍스처 품질 최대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 큐에이치디 플러스 고해상도와 십육 인치 십육 대 십 비율로 정말 화면이 커다랗습니다. 광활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해도 될 정도인데요. 거기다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로 정말 게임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모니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정말 게임에 적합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끔 게이밍 노트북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요즘 게임들 기본 용량이 백 기가바이트, 백오십 기가바이트 이러는데 이거 게임 몇 개 깔지도 못하고 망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이런 분들은 아마도 거의 스팀 게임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용량이 더 필요할 경우 에스에스디를 추가로 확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에이 십육은 이런 고충들을 알고 일 테라바이트로 넉넉하게 들어갔습니다. 새로운 게임을 받을 때 굳이 예전 게임을 지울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사양 게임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고 정말 최고의 만족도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 십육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슬림 파이브 모델입니다. 씨피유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칠오 킬로그램, 지피유 알티엑스 사천육십 티지피 백오 와트짜리 모델입니다. 성능, 디스플레이, 가격까지 정말 어느 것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리전 슬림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리전 슬림은 여행지로 비유를 한다면 체코, 오스트리아, 헝가리 같은 동유럽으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동유럽에 비유를 하냐면 서유럽보다는 비행기 값, 숙소, 음식 정말 모든 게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거의 삼분의 일 아니면 삼분의 이 정도 차이로 우리나라 서울 물가보다 저렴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런데 도시는 정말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보던 대로 마을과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동남아를 가는 것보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만 더 투자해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더욱 더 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죠. 리전 슬림이 바로 그렇습니다. 부담은 굉장히 적은데 만족감은 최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소개해드린 에이 십육만큼 정말 압도적인 성능으로 모든 것들을 커버할 수는 없지만 동유럽 관광지처럼 성능, 디스플레이 모두 좋다 보니까 사용하면 할수록 정말 잘 구매를 했다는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픽카드는 엘오큐와 똑같은 사천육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캐주얼 게임, 온라인 게임, 스팀 게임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고 라이젠 세븐 고성능 씨피유에 램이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포토샵을 통한 고용량 이미지 편집이나 프리미어 프로로 포케이 동영상 편집 같은 크리에이터를 위한 프로그램도 충분히 쾌적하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팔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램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포토샵을 바로 사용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용량 작은 썸네일 하나 정도 아니면 얼굴 보정하는 정도까지는 무리가 없겠지만 여러 파일을 조합하다 보면 너무 잘 멈춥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 정도 되어야지 멈추는 거 없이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오엘이디가 들어가 있는데요. 마치 비싼 티비를 보는 것과 같은 고화질로 유튜브, 넷플릭스 볼 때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게 일 점 칠 킬로그램 사무용 노트북 무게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로 가벼운데 성능은 훨씬 가득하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정말 리전 슬림 하나면 게이도 만족시킬 수 있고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모두 만족시킬 수 있고 영화를 좋아하는 매니아 모두 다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노트북이 바로 이 리전 슬림 모델입니다. 성능, 디스플레이, 휴대성 모든 게 완벽한 노트북을 원하신다면 리전 슬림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빅터스 십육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삼오 킬로그램, 지피유 알티엑스 사천육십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일에서 이 년 전만 해도 게이밍 노트북은 백만 원 중후반에서 이백만 원 정도 되어야 쓸만한 노트북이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규칙과 법칙 비슷한 게 깨지고 바뀌게 된 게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의 등장이 되었을 때였는데요. 사천오십 엔트리급 모델만 해도 워낙 성능이 좋다 보니까 굳이 비싼 돈을 들여서 살 필요가 없는데 라고 할 정도로 성능이 정말 좋아졌고, 거기다 노트북의 가격은 오히려 점점 내려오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 경쟁사인 레노버도 엘오큐 같은 저렴한 모델은 물론 상위 라인업인 리전도 백만 원 초반대에 출시를 했습니다. 즉 현재 시장의 게이밍 노트북은 백만 원 전후반대 가격대를 잡느냐 못 잡느냐로 판매량이 달라진다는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초반에는 빅터스 십오 인치와 십육 인치 모델이 두 라인업으로 모든 수요를 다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제품이 스펙도 비슷하고 제품명도 비슷하다 보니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린다면 여러분이 롤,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투 같은 온라인 게임을 주로 하신다고 하면 빅터스 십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이상은 다른 거 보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그런데 검은 신화 오공이나 사이버펑크, 헬다이버즈투 같은 고사양 스팀 게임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고 하면 빅터스 십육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이 되었을까요? 온라인 게임 빅터스 십오, 스팀 게임 빅터스 십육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시다가 빅터스 모델이 더 궁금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재고 상황과 할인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한번 들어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에이치피 오멘 십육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사 킬로그램, 지피유 알티엑스 사천육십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제발 비싼 거 사지 마시고 돈 낭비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삼 딱지가 붙어있는 오멘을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오멘도 출시가 되었지만 이천이십삼 오멘과 스펙 비교를 해보면 씨피유, 와이파이, 블루투스 이천이십사 오멘과 이천이십삼 오멘과 차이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실사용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씨피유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오멘에 들어가 있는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와 비교를 다시 해보았는데 고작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가 개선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차이인데 가격은 삼십만 원이나 더 비싸졌습니다. 게이밍 퍼포먼스를 가장 크게 좌우하는 그래픽카드는 똑같은데요. 그럼 굳이 이천이십사 오멘을 구매할 필요가 없죠. 이천이십삼 오멘 성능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고성능 씨피유와 알티엑스 사천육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기 온라인 게임 탑텐은 물론이고 현 시점 출시한 게임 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육 인치 화면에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이백사십 헤르츠 초고주사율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서 생동감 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밍 노트북에서 중요한 부분은 에이에스입니다. 오멘은 일반 라인업과 다릅니다. 오멘은 프리미엄 라인으로 분류가 되어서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평일 업무 시간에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센터가 아니라 스물네 시간 이용할 수 있는 전문 엔지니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분입니다. 가성비, 성능, 에이에스까지 정말 완벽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건 판매량도 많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서 품절이 자주 됩니다. 그래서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재고 상황과 할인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엠에스아이 이천이십삼 스텔스 십칠입니다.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만 삼천칠백 에이치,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이 점 팔 킬로그램, 지피유 알티엑스 사천팔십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이런 게임을 하고 싶은데 어떤 노트북이 가능할까요? 저런 게임을 하고 싶은데 사양이 높아 보여요. 그럼 어떤 노트북을 사야 되는 걸까요? 이런 고민과 걱정을 끝내주는 게이밍 노트북이 바로 엠에스아이 스텔스입니다. 티지피 백오 와트 보니까 백사십 와트짜리도 있던데? 그럼 제일 좋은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래픽 카드를 보면 바로 사천팔십입니다. 삼천 번대 탑급 성능을 보여주는 알티엑스 삼천팔십 티아이와 비교를 해보면 십 퍼센트 이상 티지피 백사십 와트인 사천칠십과 비교하면 무려 삼십 퍼센트 더 좋은 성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천팔십 정도면 이제부터는 티지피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급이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 씨피유는 아이 세븐 만 삼천칠백 에이치, 정말 고사양에 딱 맞는 씨피유죠. 이 정도면 게임은 물론이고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프로, 마야 같은 다양한 고사양 작업들을 모두 쾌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게임들이 잘 되는 정도가 아니라 풀옵션으로 가능해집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프리미어 프로로 포케이 동영상 편집, 쓰리디 맥스, 쓰리디 그래픽 디자인, 심지어 언리얼 엔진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거 사실 원래 노트북으로 하던 작업이 아닙니다. 무조건 고성능 데스크탑으로 가능했던 부분인데 이제는 스텔스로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소음도 정말 만족스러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고화질 주사율이 무려 이백사십 헤르츠입니다. 어느 정도 타협 없이 최고 사양에서 최고 화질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 게이밍 그 이상의 경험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스텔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높긴 하지만 충분히 최고 사양을 즐겨보실 수 있고 만족을 하실 겁니다. 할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니 한번 들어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할인 시즌 괜찮은 노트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말씀드린 가격과 같거나 더 저렴하다면 구매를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제품을 최저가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부분에 도움이 되고자 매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 구매하시는 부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